밑줄친 come back home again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답률 8위를 기록한 문제로서 함축 의미 추론 풀이 비법을 같이 볼게요. 글쓴이의 진짜 의도나 말 속에 숨은 감정 또는 상황의 아이러니를 추론하면서 읽어줘요. 앞뒤 문장 전체를 통해 의미를 추론하고 맥락을 잇는 것이 핵심이 되겠죠. 화자의 말투와 태도가 함축 의미를 파악하는데 큰 힌트로 작용을 해요. 선택지는 지문의 내용을 간접적으로 요약한 것에서 찾아주도록 해요. 글의 내용 보기 전에 밑줄의 부분을 같이 볼까요? We've come back home again. 우리는 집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Each time, 뭐 할 때마다 we double a tone's frequency. 우리가 음의 주파수를 두 배로 올릴 때마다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된다. 자, 음의 주파수를 두 배로 높이는데 다시 되돌아오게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글의 내용 위에서부터 볼까요? Here is a fundamental quality of music. 자, 바로 음악에 있어서 근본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자, 음악의 근본적인 특성이 무엇이냐? Note names, 그 음의 이름들이 repeat, 반복되는 거죠. Because of a perceptual phenomenon, 지각 현상 때문에 반복돼요. 그 지각 현상이라는 것은 that corresponds to the doubling and halving of frequencies. 그것을 두 배로 하거나 절반으로 주파수를 낮췄을 때 상응하는 그러한 현상 때문에 그러한 현상을 우리가 지각 현상이다 라고 부르는 거죠. 자, 우리가 같은 도이지만 낮은 도도 있고 높은 도도 있죠. 1옥타브, 2옥타브 이렇게 옥타브가 올라가지만 도나 레나 미가 음 자체는 같다라는 거죠. 계이름 자체는 같다라는 거예요. When we double or halve a frequency, 우리가 두 배나 또는 절반으로 주파수를 만들면 we end up with, 우리는 결국에 a note, 어떠한 음을 얻게 되는데 that sounds remarkably similar to the ones we started out with. 우리가 시작했던 것과 아주 놀랄 정도로 유사하게 들리는 음을 얻게 돼요. 자, 음가는 비슷하지만 옥타브, 즉 높낮이가 다르다는 거죠. This relationship, 이러한 관계는 a frequency ratio of 2 to 1 or 1 to 2. 바로 2대 1이나 또는 1대 1의 주파수의 비율로서 is called, 그것이 바로 옥타브라고 불리는 거죠.
It is so important that, 그것은 매우 중요하죠. In spite of, 뭐에도 불구하고 the large differences that exist, 바로 큰 차이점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중요해요. Between musical cultures, 그 음악 문화들 사이에 큰 차이점이 존재함으로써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중요하다는 거죠. Every culture we know of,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문화들은 has the octave, 옥타브를 갖고 있다는 거죠. As the basis for its music, 그 음악의 기초로서 모두 옥타브를 갖고 있어요. Even if, 비록 it has little else, 그것이 거의 공통점이 없을지라도 그래요. In common with other musical tradition, 다른 음악적 전통에 있어서는 어떠한 공통점도 없지만 옥타브라는 개념은 모두 갖고 있다는 거죠. This phenomenon, 이러한 현상은 leads to, 이어지게 되는 거죠. The notion of circularity in pitch perception. 바로 우리가 그 음높이의 지각에 있어서 순환성의 개념으로 이루어져요. 이 순환성이라는 것은 1옥타브, 2옥타브, 옥타브가 올라가지만 계이름은 같은 그러한 순환의 개념인 거죠. 도레미파솔라시도라는 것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순환성의 개념인 거죠. And 그리고 is similar to, 이것은 유사한데 to circularity in colors, 색채의 순환성과도 유사해져요. Although, 비록 red and violet, 그 빨간색과 보라색이 fall at opposite ends, 양 끝에 위치해 있을지라도 of the continuum of visible frequencies of electromagnetic energy, 전자기 에너지의 가시 주파수의 연속체의 정반대 끝에 위치해 있을지라도 색채의 끝에 we see them, 우리는 그것들을 as perceptually similar, 지각적으로 보기에는 유사하게 보는 거죠. The same is true in music. 음악에 있어서도 동일해요. And 그리고 music, 음악이라는 것이 is often described, 종종 묘사되어지는 거죠. As having two dimensions, 두 가지의 차원을 갖고 있다라는 것으로 묘사되어져요. One, 그 하나는 that accounts for tones going up in frequency, 주파수에 있어서 그 음의 주파수가 상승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that accounts for the perceptual sense that we've, 바로 그 우리가 앞서 말했던 지각적인 감각을 설명하는 것이에요.
다시 밑줄로 돌아가서 우리가 음의 주파수를 두 배로 할 때마다 다시 집에 돌아왔다라는 그러한 지각적인 감각을 설명하는 것이다. 자, 결국은 음가는 비슷하지만 높낮이가 다르다라는 개념인 거죠. 자, 그럼 이 개념을 갖고 선택지 1번 볼까요? 자, identified, 식별했다는 거래요. Tonal difference, 음조의 차이를 식별했다. Within the same octave, 같은 옥타브에서. 자, 정반대 내용이죠. 옥타브가 변화도 음가는 비슷하다라는 내용이었으니까 1번은 답이 될 수 없겠죠. 2번 returned, 돌아갔다. To the original note, 원래의 음으로 돌아갔다. With an identical frequency, 동일한 주파수에서. 자, 주파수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동일한 주파수 역시 될 수 없겠죠. 3번 reached, 도달했다. A note, 어떤 음에. Name the same, but 이름은 같지만 with a different pitch, 음의 높낮이가 높이가 다른 그런 노트에 도달했다. 자, 우리가 말하는 거죠. 계열음은 같지만 옥타브가 달라지기 때문에 다른 음 높이를 가진 음에 도달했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선택지 3번이 답이 되겠네요. 4번 restored, 회복했다. Musical sensitivity, 음악적인 감수성을 by adapting to various octaves, 다양한 옥타브에 적응함으로써. 자, 음악적인 감수성에 대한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고요. 5번 constructed, 구성했다. Frequency patterns, 주파수의 패턴을 from notes with the same name, 같은 음을 가진 음들로부터 주파수의 패턴을 구성했다. 자, 근데 그 뒷부분을 보니까 우리가 음의 주파수를 두 배로 할 때마다 계속 패턴을 재구성하는 건 아니었죠. 자, 그래서 5번도 답이 될 수 없겠네요.